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죠. 뭘 해도 좋은데 우리 주부들 머릿속에는 서서히 이제 뭐가 생각이 나세요? 1년 중에 가장 큰 행사. 예, 그죠? 예, 김장이 아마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서서히 준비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아직 세일은 들어가지 않았는데 김치 담그는 것도 중요한데 보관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보관에 따라서 그 김치 맛이 달라지는 거고, 그 안에 우리 김치가 정말 전 세계 10대 푸드 안에 들잖아요. 유산균이 정말 많은데 여러분들이 공기가 들어가서 그거 약간 무르고 허옇게 되고 이거는 썩은 겁니다. 그래서 정말 한번 구입하시면 30년, 40년 쓰시니까 꼭 김치통 써보시고요. 오늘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 화면에 별로 뭐가 없어서 깜짝 놀라셨죠? 보이시겠지만 김장하실 때 꼭 필요한 도움입니다. 다음 주부터 또 이제 저희가 생강편을 할 거예요. 생강편강을. 그래서 스피디 만도는 꾸준히 잘 나가지만 그래도 생강하실 때는 더더군다나 필수거든요. 예, 어떤 고객님이 생강을 써느라고 정말 힘드셨대요. 그래서 나중에 어머 저희 스피디만도 없으세요. 그랬더니 왜 미리 얘기 안 해줬냐고 작년에 그 기억이 갑자기 나는데, 보시면 정말 저희는 간편해요. 그냥 쏙 빠집니다. 이렇게. 저도 처음에는 뭔가가 막 복잡한 줄 알았어요. 그리고 이것도 원래 이렇게 다 빠집니다. 이것도 이렇게. 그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칼 손잡이고요. 오늘 제가 갑자기 찍어서 지금 그 생강이 없는데 제가 갑자기, 예, 사무실에 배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트 가기는 거로 그래서 좀 죄송합니다. 갑자기 하는 거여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정말 저희가 손으로는 쓸 수 없는 그런 두께거든요. 그래서 생강 평강할 때 너무 좋고요. 또 언제? 예, 필수적으로 우리가 마늘편도 하시고요. 그래서 생강 1kg도 여러분들이 정말 한 10분 만에 다 썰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또 세척하기도 너무 좋고, 그래서 또 조금 남았을 때는 어떻게 해요? 예, 만약에 내가 마늘이 조그맣게 남았다. 그럼 이렇게 넣어서 안전하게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스피디 만도는 항상 이때쯤이면 특히 더 잘 나가거든요. 그래서 본사에서 벌써 지금 세일이 이번 주부터 들어갔는데 28,080원입니다. 스피디 만도가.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여러분께 제가 직접 칼질을 보여드리면 좋겠는데 오늘 갑자기 저도 하는 바람에 지금 여러분들께 나이프가 정말 중요한데 말씀을 가끔 안 드린 것 같아요. 많이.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보시면 가장 작은 게 과도입니다. 여기 집까지 있거든요. 근데 저희 거의 특징은 뭐냐면 독일제 스텐입니다. 그리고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이 돼 있어서 너무너무 심플하고 예뻐요.
그리고 또 손잡이가 정말 우리가 이제 많은 분들이 칼을 안 좋은 거 쓰시면 나중에 손목이 막 아프거든요. 근데 좋은 칼일수록 절삭력이 깔끔하고, 그리고 잘못하면 삐딱하게 나가는데 깔끔하게 쌓여지고, 그리고 정말 손목에 힘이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여행 가실 때 이걸 가지고 가신 분이 계신데, 그래서 과도는 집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세일이 시작이 됐고요. 85,000원인데 53,550원이거든요. 너무 예쁘죠? 스텐 자체가 좋아요. 스텐 자체가 독일제 스텐. 그리고 저는 제가 이거를 너무 사랑하거든요. 이제 엠보싱 있는 이유가 아시죠? 야채 같은 거 우리 한번 딱 자르면 어떻게 해요? 막 붙어가지고 저도 예전에 이렇게 떼고 했는데 붙지가 않습니다. 딱딱딱딱딱딱딱 하셔도. 그리고 정말 가벼워요. 그런데 정말 절삭력이 제가 뛰어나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제 이 칼을, 저희가 이 나이프를 저희 매장 근처에 사장님이 이거를 3개를 쓰세요. 그리고 본인이 선물도 많이 하시고 또 소개도 정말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 나이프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정말 한번 사시면 평생 쓰시는데, 예전에 저도 이제 처음에 결혼할 때는 어떤 거였어요? 여기 손잡이가 이렇게 있는데 나중에는 손잡이가 비걱비걱비걱 해서 버렸던 기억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왕이면 한번 좋은 거 사시면 평생 쓰시고 손목에 힘이 안 들어갑니다. 예, 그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야채칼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13만 7,000원인데 86,300원이에요. 86,300원. 그죠? 그래서 정말 소리가 말씀드렸죠. 너무너무 이제 기분 좋게끔. 네, 우리가 이제 제가 모처럼 만에 아까도 말씀드렸죠. 야채는 없고요. 제가 갑자기 사무실에 이렇게 배가 있더라고요. 배가. <laughs> 그래서 여러분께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는데, 저는 사실 칼질을 제가 잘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정말 가볍고 요리가 하고 싶을 정도로 야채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식도. 요즘은 이게 정말 유행이에요. 저는 이제 제가 가끔 저희가 여기서 특별히 할 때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는데, 많은 분들이 제가 처음에 이거를 봤을 때 이걸 어떻게 쓰지, 너무 커서? 그런데 요즘은 셰프님들, 요리의 대가, 요리를 행복하고 즐거워하시는 분들은 이게 필수입니다. 생각보다 여러분들 보기에는 커 보이지만 이게 무겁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식도도 이게 11만 5천 원인데 72,450원이거든요. 72,450원. 그래서 김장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조리 도구가 좋으면, 말씀드렸지만 조리 도구가 좋으면 훨씬 더 피로감도 덜하고요. 손목도 덜 아프고요. 정말 요리가 똑같은 채를 썰어도 삐딱삐딱삐딱 하는 거하고 정말 딱 봐도 너무너무 정갈하게 나오는 게 다르죠. 그래서 되게 이제 모처럼 만에 저도 깜빡 잊어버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께 하기 전에, 김장하기 전에 꼭 준비하시라고 예, 제가 오늘은 과도 세 가지를 말씀드렸고 스피디 만도도 너무너무 꼭 필요한 겁니다. 하나씩은, 두 개씩은 필요 없어요. 두 개씩은. 그죠? 그래서 과도는 85,000원인데 53,550원. 그리고 야채칼은 137,000원인데 86,300원. 그리고 중식도는 115,000원인데 72,450원. 이거를 정말 많은 분들이 깜짝 놀랐어요. 저도. 아니요, 너무 편하고 좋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육류 자를 때 뭐 닭 같은 거, 예, 그죠? 예, 육류 자를 때는 이게 필수입니다. 이거는 야채칼이고. 그래서 김장하기 전에 여러분들 꼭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그죠? 1년 농사죠. 김치통 기다려 주시고요. 또 뵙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